방금 소개받은 유희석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심하십니까? 어떻게 보면 근데 이런 어려움들이, 고통들이 하느님이 그냥 거저로 우리에게 못 살게 굴기 위해서 그러신 건 아니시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떤 모양으로든지 좀 삶의 형태를 조금 바꿀 필요가 있어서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감히 해봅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 정말 여러분 가정 가정마다 또 여러분 개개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또 주님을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심도 있게 이렇게 묵상하고 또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빌어 마지 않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교황님들 교서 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막 이제 출범을 하신 그 아주 훌륭한 과정이시죠. 2020 평신도 아카데미 교황 문헌 과정 이렇게 보고 계신데, 그 일환으로 제가 오늘 가장 위대한 임무 하나하고 그 다음에 신앙의 선물 하나하고 그 두 회칙, 하나는 회칙이고 하나는 교서인데 하여튼 그냥 회칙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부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전혀 부담 안 갖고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이 교황님이 이 교서, 이 회칙을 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론 선교 회칙인데요. 선교가 뭐 그냥 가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야 됩니다, 뭐 하느님을 믿으십시오, 이런 식의 어떤 선교라면 선교 못할 사람도 없고, 그렇게 단순한 거라면 뭐 하느님이 우리에게까지 지상 사명으로 주셨을 리가 없죠. 그것이 아니라 사실 따지고 보면 말이 좋아서 선교지, 사실은 우리 각자 각자 자신들의 신앙적인 부분을 건드리신 부분이다. 그 내용을 말씀하신 거다. 교황이라는 사람의 이 입을 통해서 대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신자들에게 신앙살이 하는 데 있어서 좀 이런 부분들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과정을 저도 이렇게 미리 전달을 받았고요. 받으면서 참 좋은 그런 과정 아카데미를 하고 계신다 생각이 들었고, 이 과정 동안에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실 그 총 6개의 교황 문헌들을 아마 다루시게 될 거고, 또 만나게 될 교황님들만 해도 무려 5분들 이제 여기에 이렇게 뒤에 모습들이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가려서. 우리 어떻게 보면 이 교황님들의 그 교서나 회칙들은 그동안 100년 동안의 교황 문헌들입니다. 이 100년 동안의 문헌들을 1919년서부터 2013년도까지니까요. 뭐 이거를 하루아침에 이렇게 한다는 것이 사실은 또 그렇게 가능한 얘기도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못 다룰 것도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강의를 시작하면서 저는 지금 현재는 이제 한국 그리스도 사상 연구소를 이제 맡고 일하고 있고요. 연구소에 대한 말씀 잠깐만 드리면 그냥 토착화 연구소입니다. 이제 한국 교회에 또 한국이라는 이 한반도 땅에 하느님의 말씀, 즉 복음이 어떻게 하면 토착화될 수 있을까? 또 토착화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그게 조금 더 우리 모두에게 좀 적절하고 또 모두가 바라는 그런 길일까? 좀 지난한 길입니다. 쉽지 않은 길인데 두 번째 이렇게 소장직을 맡게 돼서 참 너무 부족하기 짝이 없지만 여러분들의 힘을 빌어서 여러분들의 협조와 도움을 빌어서 이렇게 해 나가고 있고, 지금 6월이니까 꼭 1년 됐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지만 아무튼 열심히 하다 보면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냥 서론은 그냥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좀 우리가 좀 알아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선 먼저 가장 위대한 임무라는 그 회칙에 대해서 베네딕토 15세 교황님이 이렇게 설명을 하신 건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비오 12세 교황님의 신앙의 선물이라는 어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그 두 가지 회칙입니다. 이 두 회칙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선 이 두 회칙의 공통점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공통점이 두 회칙 다 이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 회칙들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으로 조금 오래된 내용의 회칙들이에요. 그럼 왜 이렇게 시대가 오래된 내용의 회칙을 왜 오늘 21세기에 와서 왜 하느냐? 그것 좀 시대착오적이거나 또는 지난 구태의연한 그런 일이 아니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사실 그렇게 시대를 자꾸 이렇게 따지고 시기를 자꾸 이렇게 따지면 성경은 뭐 옛날 얘기 아닌가요? 뭐 어저께 썼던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님의 말씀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분들의 이야기는 시간이 관계없고 공간이 관계없습니다. 시간, 장소 전혀 관계없고요. 아무리 오래전의 이야기라도 오늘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또 있고요.
또 오늘 내가 듣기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우리 신앙 안에서 정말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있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두 가장 위대한 임무나 신앙의 선물이 둘 다 선교적인 회칙입니다. 둘 다. 이 선교 회칙. 그러니까 다른 거를 염두에 두거나 신앙적인 거나 윤리적인 것이나 뭐 도덕적인 이런 것에 관심을 둔 회칙이 아니라 오로지 선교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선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또 우리가 선교를 어떻게 알아들어야 되는 거냐에 대한 말씀을 하신 그런 그 회칙이 되겠습니다. 네. 이 두 분 교황님들의 오늘 우리 신앙인들에게 과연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뭐 분명히 선교 회칙이니까 선교적인 마인드로서 이제 우리들에게 이제 말씀해 주실 건 이제 뻔한 사실이고요. 조금 더 이제 지나가 볼까요? 이 <laughs> 말씀 학습 목표라고 정했지만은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 문헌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조금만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그냥 한번 이렇게 보세요. 공의회 이전 시대의 선교적인 이슈가 그러면 뭐냐? 왜냐하면 공의회 이전과 이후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신앙도 다르지만 선교도 상당히 다르고요. 그 공의회 이전 선교와 공의회 이후 선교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큰 그 차이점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 선교적인 이슈라고 한다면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공의회 이전 시대의 이 문제는 공의회가 이제 1962년서부터 65년도까지 이제 있었지 않았습니까? 이 시대 때, 공의회 이전 시대 때 선교적인 이슈는 그 이전 시대 그 교황님들이 늘 고민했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전쟁, 전쟁. 제1차 세계대전, 제2차 세계대전, 하여튼 20세기는 하여튼 전쟁으로 시작해서 전쟁으로 그냥 아주 그냥 도배를 했다. 그러니까 20세기에 시작한 교황님들은 이 전쟁 때문에 아주 보통 고생을 많이 하신 이 교황님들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이 세계 대전이라는 이 싸움, 이 어떤 인간 욕망의 어떤 그 끄트머리를 좀 어떻게 하면 좀 잠재울 수 있을까? 이 욕망 덩어리인데 이 욕망을 어떻게 하면 좀 벗어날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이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했던 것이 그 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 세대의 그 교황님들이 가졌던 선교적인 이슈였다. 뭐 이런 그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왜냐하면 그 정도로 뭐 황폐했고 피폐했고 수천만 명이 뭐 사상 당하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뭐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슈가 있었다면, 그러다 보니까 교황님들이 늘 관심 가졌던 게 평화와 화해입니다. 이 전쟁을 에서 벗어나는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더 좋은 그 덕목들, 평화를 위해서 화해를 위해서 애써야 된다. 이거를 계속해서 그 회칙 내실 때마다 관심 있게 이렇게 이 중심 테마처럼 이렇게 했던 그런 그 이슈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선교적인 이슈 중에서도 어떤 그 시대적인 장소, 시간 관계 없다 그랬지만 선교는 늘 유효한 것이고 언제든지 해야 되는 것이지, 이제는 선교를 해야 될 때, 이제는 선교를 조금 덜 해도 될 때, 이런 시대는 없다. 언제든지 선교는 실시돼야 되는 것이고 그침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것들이 또 교황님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의 또 다른 교회적인 어떤 시각이었고 이 자각이셨다. 뭐 이런 얘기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2차 바티칸 공회 이전에 이런 문헌들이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에게 뭘 시사를 하느냐. 뭐 답은 정해져 있죠. 선교 회칙이기 때문에 선교를 시사를 해 줍니다. 선교적인 이게 이슈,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근데 이 말씀을 그러면 이 근거를 어디다 두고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려고 하신 거냐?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신앙인 모두가 다 선교사라는 거를 좀 잊지 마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싶은 게 두 회칙들, 아까 조금 전에 가장 위대한 임무, 그다음 신앙의 선물, 이 다 회칙들의 공통된 사항이기도 합니다. 그 왜 신앙인들이 선교사냐? 그 선교사로서 따로 교회로부터 이렇게 위임을 받아서 선교지에 가서 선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선교사가 아니냐? 겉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왔고 지금까지도 어떤 부분들은, 일정 부분들은 이제 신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일정 부분 맞고 일정 부분 틀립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 선교사입니다. 이 말씀하시는 게 두 교황님들의 공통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뭘 했는데, 결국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씻음도 받았고 죄에 대한 용서도 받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난 삶을 살았고 제2의 인생을 살아가는 게 세례 아니겠습니까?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새 출발하는 그런 어떤 삶이 시작이 됐는데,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냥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그분을 알려드리고 전달하고 또 이렇게 그분을 일깨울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게, 그렇게 하는 게 자녀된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제 어떤 측면에서는 개신교 신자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알아들어요. 세례에 대해서. 그래서 개신교 신자들 세례만 받으면 즉시 선교하러 막 어디 보내는 데도 없는데 막 선교하러 떠납니다. 우리 가톨릭 신자들하고는 좀 달라요. 그런 면에서는. 그런 측면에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도 여전히 의미 있는 교황님의 가르침이 있다면 그것이 어떤 것이 존재하느냐 한번 생각을 좀 해보자. 이것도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선교 사명입니다. 선교적인 의식을 가져야 된다. 누구든지 선교는 사명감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 조금 전에 세례 얘기 나왔듯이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가장 위대한 임무에 대해서 말씀드린다 그랬고 신앙의 선물에 대해서 말씀드린다 그랬어요. 이 가장 위대한 임무가 무엇이고 신앙의 선물이 무엇이냐? 이 신앙의 선물, 그야말로 신앙이라는 거 하나님이 거저로 주신 우리를 향한 선물이다 이거죠. 신앙이라는 자체가. 이걸 이제 설명을 선교적으로 풀어나가신 게 신앙의 선물이고요. 가장 위대한 임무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사명, 임무가 뭐냐? 그게 바로 선교다. 선교. 마르코복음 16장 15절 말씀 그대로죠. 너희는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모든 민족에게 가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명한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끄트머리 20절에 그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들과 함께 세상 끝까지 있겠다. 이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한번 이렇게 좀 지나가 보면.